이천십칠 년 소천하신 허철선 선교사님의 유언에 따라 유골의 절반과 함께 광주에 오셨던 아내 허마르다 선교사님. 그녀의 기부금으로 시작한 허철선 하우스는 이천십구 년 삼월 화평룸을 중심으로 작은 오픈식을 하게 됩니다. 그 이후 이천이십 년 유월 허철선 기념사업회 출범식을 시작으로 이곳 선교사님들의 이야기는 계속 이어집니다. 이천십오 년 당시 허철선 선교사 사택은 수피아 여고의 학생 숙소로만 사용되고 있었습니다. 케이오지 하우스 선교사들이 방치되었던 이곳을 직접 리모델링하여 현재의 선교사 사택으로서 모습을 갖춰가게 됩니다. 또한 사택 이 층은 사오십 년 전 선교사가 살았던 것처럼 이스라엘 파송 선교사들이 머물며 선교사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일 층 하늘평화룸에서는 전국에서 방문하는 순방객들에게 선교사 이십육 인의 삶을 소개하며 선교 투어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은 오일팔 기념행사 죽었으나 살아서 있다를 통해 광주를 사랑했던 선교사들의 삶을 공유하였습니다. 이천이십 년 허철선의 날에는 허철선 기념사업회 후원자들과 허철선 선교사를 기억하며 사랑을 실천하는 삶을 살고자 다짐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매달 국내와 미국으로 발송되는 소식지를 통해 양림동 선교사의 사랑과 삶을 후원자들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선교사들의 삶과 유업을 잇고자 하는 하늘 영광의 가문이 천명이 될 때까지 멈추지 않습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 오인 선교사 추모를 시작으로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육일 서서평 허철선 선교사의 추모 예배까지 아이들과 함께 양림 선교사 묘역에 오르는 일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선교 묘원에 묻히신 스물여섯 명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이 땅과 사람들을 사랑했던 그분들의 삶과 정신이 우리 삶으로 흘러들어오는 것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한 사람에게 하나씩만 해야 돼요. 그리고 가능하면 거기에 꽃이 있으면 같이 꽂아주세요. 앞에 뒤에 보면 꽃이 있으면. 열 개.
천구백사 년부터 시작된 남장로교 선교사들의 삶을 들여다보며 연구하였습니다. 짧은 생애를 마친 선교사들의 자녀에서부터 할머니, 미혼의 간호선교사, 선교사의 아내 등 코리아라는 작은 나라, 광주 땅 양림동에 이름도 없이 묻히신 선교사들을 소개하는 책자들을 제작하며 알렸습니다. 또한 선교사들을 친근하게 소개할 수 있는 컵, 액자, 엽서 등의 상품 제작을 통해 선교사님의 삶을 알리고 싶었습니다. 유진벨 재단을 통해 유진벨 가문은 백 년 전 광주에서 시작된 선교를 땅끝 북한까지 이어나갑니다. 허철선 선교사님으로 시작된 이곳 광주에서 그의 후예들을 키워내어 땅끝 이스라엘 선교로 이어갑니다. 이천십구 년 칠 인의 파송을 시작으로 그곳에서 유대인, 아랍인, 그리고 열방이 함께하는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합평룸에 이스라엘 코너를 마련하여 이스라엘을 소개하고 있으며 선교사들이 직접 만든 커피와 빵, 뜨개질 등 재능기부를 통해 얻은 기부금은 실제 이스라엘 선교로 이어집니다. 천구백사 년 이 땅에 오신 선교사님들이 뿌린 씨앗은 이렇게 선교로 열매 맺어 다음 세대인 이곳 허철선의 아이들과 선교사를 기억하며 찾는 모든 사람에게 흘러갑니다. 선교의 열매들을 함께 소망하며 영광의 가문, 가족으로 함께 서주심에 항상 감사드립니다. 현재 허마르다 헌틀리 여사의 자녀와 손자, 손녀 열네 명을 시작으로 백칠십일 명의 가족이 생겼습니다. 일만 원, 일구좌, 개인, 가족, 지인들이 함께 영광의 가족이 되어주셨습니다.